테이프 갈고 왔습니다. 자. 그래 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전화해서 아무, 아무 소리가 안 들려. 왜안 들리겠어? 전화기가 망가졌으니까. 뭐 내가 당연히 지금 저렴한 거를 이용한 거라서 기대하거나 막 그런 수준이 있진 않아요. 근데 어, 샤워 시설이런건 풍으로 있지. 좀 강가 가서 씻는 게 나. 씻는 거나 뭐가 달라. 냉장고 안되지 전화기 안 되지 에어컨도 너무 약해요. 왜 약한지 모르겠어요. 이게 약해. 기분 탓이 야니 진짜 약해요. 나머지 문제 없는데. 방도 넓고. 그래서, 아, 그리고 와이파이. 중요한 거 와이파이가 안 됩니다. 와, 방귀 빼는 건 이렇게 바로 잡고 해? 인터넷 안 돼가지고 가서 뭐라 하니까. 여기가 꽤 멀어요. 이렇게 보통. 좀 끝까지. 저쪽 끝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건물이 또좀큰건물이 오래된 호텔이지만 옛날에 좀 한때 잘 나갔던 호텔 같아요. 그러니까 안 걸어가지고 내려갔다가. 사람 불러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서 얘기하다가 또 올라와서 체크하고 근데 네, 그러면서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에어컨은 또안 차가우니까 이제 한참 걸었는데 나는 시원하게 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안 되니까 너무 짜증이 올라오니까 아 환불해야겠다 환불해달라 하니까 또 아고다래 아고다래 하 네, 아고다 유명하죠 환불 안 되고 자기들 멋대로고 연락 안 되고 또 환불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한참 또 시도하니까 또안 돼. 너무 낡은 호텔에 큰걸 바라는 게 아닌가 음. 싶을 수도 있겠지만 어.. 역대도아 음, 몰라요 아무튼 너무 지금 코나블 음. 화합을 이렇게 고서 짜증이 나가지고 이 비용 큰건 아니지만 무조건 한번 환불 받도록 해보고 아고다 고객센터는 진짜 심각합니다 음. 얘기를 해야지 오케이 음. 이곳은 okay, Room okay. e uh, l I will call to Agoda and we'll uh, cancel it. <laughs> uh, maybe not working well, but uh -uh. we'll try. And if Agoda send message to h o t e l can you reply? Upgrade your room cannot refund. Mm? If you want, we, we just upgrade your room. Ah, the it's h our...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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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me. Upgrade the room and the Kagyaki t o k a m i a n d even upgrade room having same price, right? yeah same same price no no upgrade it's not upgrade same price but the problem is not the size the internet and the water and telephone and wi-fi yeah and the refrigerator it's even now i'm checking it's also hot you should you should check and repair or remove it no you, you can check 250 it's hot, hot refrigerator yeah maybe something wrong. so if I g o d a contact to hotel, can you reply about about cancel, right? okay. and and I open this order, so I should pay. it's okay? no, I want I want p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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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lem. okay. thank you and have a have a nice weekend. sama sama sama. 마뭐 일단 직원들은 굉장히 친절합니다. 아나 지금 아까 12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3시 편집할 건산더미고할 일은 태산인데 지금 내 호텔 하나 때문에 이렇게 고생해야겠어? 아... 그리고 꼭 카메라 껐을 때 사건 사고가 일어나요 아무튼 숙소 다음 숙소 빨리 잡고 이번에는 오토바이를 타건 좀 빨리 이동해서 좀 휴식도 하고 편집 밀린 것도 하고 주변에 정보도 자, 해가지고 계획도 짜고 다 해야 됩니다 어이 바쁘다 바빠 호텔 알라아보고 있는데 지금 또이 아시아 명 붙어가지고 계속 어디 좋다 어디 좋다 하고 있는데 아니 내 마음에 드는 데를 지금 찾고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조용해졌다. 아, 그래 이걸로 가야겠다. 도센 비야 도센 도센. 센비야 발음들이 드리지로 지로 지로. 야. 아. 이 돈이면은 아, 아니요, 저기 페리 산책장에서 여기까지 여기보다 더 나갈 수 있는 돈인데 <목소리나> 오케이 아까 그럼 넌 오케이 잠깐잠 <목소리나> okay, 오케이 템? 아무세새 배치를 불러놓고 지금 아휴 가난이 죄다 내가 진짜 내가 가난한 게 죄야 3천원 그냥 드려야 되는데 3천원에 어? 하자고 내가 가난한 게 죄야 아이고 싶고 아이고 마스 아 for massage, okay. Massage. Hey, yes. ah, uh, no, no massage. Sleeping. Oh, sleeping. sleeping. Yeah, yeah. Ah. Okay. Thank okay. you. Okay. Okay. Yeah, yeah. Ah, ah yeah. Ah, tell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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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oy, from Bix. Ah, uh, Bix. Ah, uh, Golden Pro Bengkong. Okay. You stand by here. I go uh, around round Bix. Okay. Oh. I, I, will sleeping. I will ah. sleep. Okay. So, yeah. yeah. Today, today, today. Tomorrow, oh. okay. Uh, today. Tomorrow, okay. Ah, come here. Ah, uh, 바이바이 이렇게 괜히 기다릴, 기다릴까봐서. 괜히. 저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투어 시켜준다고 이제 그건데. 아니. 10원에 갈 거리를, 30원을, 10원에 한 것도 되게 비싸게 온 거예요, 사실. 600m 거리거든. 그냥 걸어도 되는 건데 지금 짱나가지고. 하, 아, 근데 오는 길 이렇게 내내 영업해가지고 또 피곤하고 귀 아프고. 근데 와가지고 또 투어 해준다고. 또 세배 부를 거잖아. 어우, 뭐야. 호텔 예약또 잘못 산거 아니야? 여기는, 물론 여기서는 좋은 건데. 한국으로는 되게 저렴한 가격입니다. 오, 이, 내 몸에 백퍼지는 시원한. 기 바로 비소가 나오는구만. 와, 샹들리에. 엘리베이터. 응, 엘리베이터는 다 있는거잖아. 한국기가. 어, 저기 다 우리, 우리 국뽕. 체크인을 해봅니다. Hello. Yeah, I got reservation maybe five minutes ago. 그리고 필요한 여권 필요하겠구요. Uh -huh. 아, 네임. 소은킴. a I e Can I get welcome d r first? 어, 아 그래. 어, 3시 반, 4시가 되어 가고 있는데 오늘 하루 제대로 날려 먹은 것 같다, 진짜. 아, 이거는 무슨 주스일까요? 일단 열대 트로피칼 약간 새콤하고 생과일이고. Thank you. 와리 와리 뉴스 뭐아구아바구아바 주스네요 구아바 주스 아 그리고 돈도 없는데 돈 얼마 있지? 어 그럼 트이 여기 호텔 규모나 이런 거는 출장 다닐 때 제공됐던 호텔보다 규모는 더 큽니다. 네, 출장 때보다 규모는 더 커요. 로비도 되게 넓게 돼 있고 물론 가격은 훨씬 저렴해요. 어제는 한7 8천 원대였으니까. 아, 또나 알아보고 또 사인해달라고 하네 또. 몽스타 알아보고. 벌써 이렇게 해외로 퍼진 건가요? 9 2 7 to s yeah. yeah. And uh, which floor is the swimming pool? Swimming pool 5 i e Five. k a y t h Check in. 그리고 아까 아까 갔던 호텔은 에어컨이 객실 외에는 다 꺼져 있었어요. 로비가 시원한 맛이 있어야지로비지 It's for you t u uh b -huh. e 어허 그래 이렇게. c o v e 호 이렇게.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게 k a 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 k a 남 okay. Okay, o 씨 지그재그 지그재그 앞방이었네. 야 만나도. 야 만나. 드르륵. 아 이거 너무 재미없어. 이제는 좀 다른 거 해야 되는데. 아무튼 들어오자마자 시원한 드르륵. 여기도 뭐 오래되긴 했습니다. 근데 뭐 변기도 있고 되는데 샤워실, 욕조, 헤어드라이기어 이렇게 뭐이 어, 정도 옛날 두바이와 근데 여기 진짜 넓다. 아침에. 어, 나 아침에 운동하거든요. 매일 아침 푸쉬업 해줘야 되거든요. 홈 트레이닝 해줘야 되거든요. 이런 데서 해야지. 아, 약간 두바이 출장 때랑 스타일 되게 비슷한 방. 진짜. 어, 뭐야. 진짜? 오, LG 국팡 공사장 뷰네. 이, 저 주황색. 뭐야. 이 새똥 뭐야, 이거. 이 공사장 뷰. 저 크레인 왜 있어? 어, 아, 이 뭐야, 이뭐 하는 데야. 이거 두바이 아니야? 설마 공사장? 공사장 아니야, 공사장. 어, 심리적 안정감. 하지만 저 모스크에선 또 아침에 엄청나게 소리가 울리겠지. 어. 어, 살것 같아, 살것 같다. 응. 아무튼 이제 체크인도 마쳤고, 옷좀 갈아입고. 어, 수영장을 한번... 어, 어. 수영장을 한번 가볼까요? 수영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면 방에도 여기는 호텔인데 그래도 이 동네에서 꽤나 좋은 호텔입니다. 근데도 방에 재떨이가 있고 그리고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때에도 기다리고 있을 때에도 이렇게 재떨이가 방금 전처럼 있습니다. 이거는 어, 태국에도 있던데 이렇게 벽 쳐다보고 있으라는 거예요. 코비드, 코비드, 코로나 예방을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벽 쳐다보고 있으세요라는 거예요. 어, 잼민이들 겁나 많네. 어, 이거 되게 비싼 물고기로 알고 있는데. 저 물고기 막 엄청 비싼 물고긴데. 짜라아 잼민스. 어, 여기는 보통 뭐 현지인들인가? 젊은 사람은 또잘 없는 것 같아요. 왜 내가 가는 곳은 늘 젊은 사람들이 없는 거야? 어 하고 헬스장도 있네. 오 방금 아저씨 팔뚝 장난 아니다 비디오 찍으려니까 부끄러워 하셔가지고 아저 아저씨들이 소주를 두고 계신데 소주를 너무 좋아하시네 아, 유라브 소주 개꿀 신기하게 여기서는 대부분 사람들이 내가 싱가폴 사람인 줄 알아. 어쨌거나 중국인 취급을 안 받아서 좋긴 한데 미안네왜 싱가폴 사람인 줄 알지? 하긴 뭐 싱가폴 르밥좀 먹었으니까. 또 이렇게 물에 들어가니까 온몸에 열기가 식혀지는 이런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네요. 조아저씨들은 이거 어떻게 소주를 마시는 거야? How much How much soju one bottle in Indonesia? How much? 50. 50. 50. 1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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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0지로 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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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투지로 아, k 여기서는 소주 한 5천원 정도 아마 마트 기준이니까 술집에서 판다면 더 비싸겠지만 여기 만약에 소주 먹고 싶다면 못 먹을 금액은 아니네요 근데 여기도 이 빈부격차에 따라 물가 차이도 되게 큰것 같습니다 맥주도 어디 싼 저렴한 데에서는 여기 같은 경우 지금 호텔 수영장인데 30 대충 뭐 3,000원 받고 있고 바에서는 3,500원에서 한 5,000원? 좀 비싼 데는 클럽 같은 경우는 만원좀 넘어가는 정도? 한 캔? 한 병, 한병 기준 작은 거한병 기준 어. <laughs> 유튜브 유튜브 뭐, 그 정도 하네요 오늘은 아무튼 이렇게 된 김에 그냥 호, 호캉스로 찍을 내용은 없겠네요 사실 찍을 게 없다 찍을 게 없어 맞아 즐겨보겠습니다. 이쪽에서 또 소주를 이렇게 주시네. 건배, 건배, 건배. 피 완전 상원이다. 야야, 너희는 소맥 소맥? 소맥 알려주고 가야 되나? 소주 소주에 맥주 믹스 소맥. 소주, and 맥주, 소맥, 야야, o 이 d 야야, 그, d 이게 또꼭 또 카메라를... 카메라라할거 발음이 이상해져가지고, 꼭 까메... 카메라를 끄면은 이렇게 뭐가 생기고, 키면은 이렇게 아무 일도 없고... 유튜브라는 게참 쉽지만은 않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새 친구를 사겼어요. What's your name? Chera. Yeah. How old are you? 23. 22. 22. 22.